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오늘은 사주팔자에 담겨있는 어, 적성과 어떤 기질을 파악을 해서 향후 직업 진로에 대해서 어, 추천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업상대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사주팔자에 흉한 기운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직업, 직업으로 승화를 시킨다는 이야기인데요. 즉 무슨 이야기냐, 사주팔자에서 어, 나에게 흉한 강력한 살기운이 있을 때 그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예를 들면 사주팔자에 괴강살, 백호대살, 양인살, 장성살 등 강력한 살기운들이 중중해서 어, 문제가 된다면 이런 분들은 군인, 경찰, 사법계 등으로 직업을 택하여서 나아가면 됩니다. 자, 사주팔자에 음기운이 너무 강하거나 현침살이 너무 강하다면 이런 분들은 직업으로 아주 정교한 기능, 기술을 요하는 직업을 가지고 어, 나아가면 되고요. 또한 사주팔자에 화개살, 도화살들이 너무 강하다면 이런 분들은 인기를 가지고 사는 영예인, 연예인, 예술인, 예능인 등 어, 인기를 갖는 직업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또한 어, 사주팔자에 식상이 너무 강하다면 사회복지, 영양사, 셰프 등 어, 의식주에 관련된 직업으로 나아가면 아주 좋고요. 자, 사주팔자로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병화의 오화, 병오년, 을목의 미토, 을미월, 정화의 축토, 정축일, 정화의 미토, 정미시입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이분은 지금 일간이 작은 촛불과 같은 작은 불기운이에요. 자, 연지의 오화라고 하는 녹을 두어서 머리가 좋고 기능력이 있네요. 또한 월지와 시지의 미토로 어, 양인살로 양인격을 놓았습니다. 아주 칼같이 예리하고 디테일한 면이 강하고요. 자, 일주와 월주의 을미, 정축, 백호대살을 놓았습니다. 양인살에 백호대살. 아, 피를 보는 직업군도 좋겠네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축토, 미토, 그래서 화개성도 강하고 또한 어, 오화, 을목, 오화, 오화, 그래서 어, 도화성도 아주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화객기운과 도화기운으로 인해서 기능과 기술 등으로 장인정신도 서려 있고요. 아주 재주꾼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지금 기운 자체가 음기운이 아주 강해서 파고드는 분석력과 집중력도 좋지요. 자, 이런 분들은 업상대체, 자, 나의 강력한 살기운을 직업으로 승화를 시키는데, 자, 세푸를 추천드립니다. 자, 세푸인데 어떤 어, 양식과 일식 중에 일식, 회를 다루는 일식으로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참고하세요.